끼까꾸끼끼. 안녕하세요. 사니사니 수산이에요. 이제 우리 민족 최대 명절 추추추추추 추석이죠. 수산이는 이번 추석에 전통시장에 꼭 갈 건데요. 이번 추석은 특히나 연휴가 길어요. 여러분 준비되셨죠? 하, 먹을 준비요. 수산이는 물론 매일 식단 관리를 하지만요. 명절 때만큼은 배 터지게 먹는답니다. <laughs> 명절엔 맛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요. 음, 특히 수산이가 좋아하는 음식은요. 이번 명절에 음, 코스 요리로 즐겨보려고 해요. 어떤 코스 요리인지 궁금하시죠? 지금부터 수산이가 하나하나 자세히 소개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전통시장은 바로 금남시장! 칠십 년 전통의 금남시장은 맛과 멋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서 전현무, 박나래, 금메달리스트 윤성빈 등 연예인들이 자주 찾아올 정도로 레트로 감성을 마음껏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이 정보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요. 금남시장의 옛 맛과 정을 느끼시면서 올 추석도 함께 해보세요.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. 성수동의 hot place. 특히 요즘엔 청년들이 더 많아졌다는 이 시장, 바로 뚝딱 뚝딱 뚝도 시장입니다. 뚝도 시장은 왜 뚝도라는 이름이 붙여졌을까요? 하, 수산이가 정답을 알려드릴게요. 이 시장의 지형 삼면이요, 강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. 마치 그 모양이 섬 모양과 같아서 뚝섬 또는 뚝도라고 불려졌다고 합니다. 뚝도는 임금의 행차를 의미하는 둑기라는 큰 깃발을 세웠던 섬이라는 뜻이래요. 조선 태조 때는 임금이 사냥하고 무예를 다지던 곳이라 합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지금과 같은 모습이었고요. 당시에는 남대문, 동대문 시장과 더불어 삼 대 시장 중 하나였다고 해요. 만약에 올 추석 연휴 동안 막 우 이렇게 우는 아이들이 있다면 뚝도 시장에 데리고 오세요. 울음을 뚝 그칠 테니까. <laughs> 아, 명절 선물로 고민 많으시죠? 음, 고민 고민하지 마. 껄껄. 아, 이거 고민하지 마세요. 수산이가 딱 정해드릴게요. 제가 정말 수많은 선물을 받아봤지만 역시 명절은 고기. 고기가 고기서 고기라고요? 음, no, no. 고기는 마장 축산물 시장으로 가시면 됩니다.
서울시내 연 이백만 명이 이용하고 서울시내 전체 육류 유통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는 시장이죠. 이곳에서는 발골 작업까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온갖 종류의 고기를 다 살 수 있고 평소 잘 먹지 못했던 희귀한 부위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수산이가 추천하는 부위는요? 음, 업진살? 아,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를 빠뜨렸어요. 이 싱싱하고 맛 좋은 고기를 이곳에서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초초초초초 대박 사실! 그리고 수산이가 전하는 한 가지 따끈따끈한 소식. 이제 시월이면 공영주차장이 생긴대요. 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통시장에도 공영주차장이 너무나 잘 돼 있고요. 거기에 확대 운영까지 한다고 합니다. 어우, 이거는 저만 아는 정보인데 여러분한테만 알려주는 거야. 이제 주차도 편리해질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. 그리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정보 알려드렸잖아요. 오늘은 여러분께 추석 때 함께하면 좋을 성동구의 대표 전통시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! 바로 명절에 성동사랑 상품권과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면 그 혜택이 배가 된다는 사실! 현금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할인율이 적용돼서 아우 개이득! 전통시장마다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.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이제 저 수산이는 명절이 지나고 배부르게 또 돌아올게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제발.